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 <laughs> 오늘은 한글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글런 세종시에 와 있어요. 한글런을 참석해 보려고 신청을 했습니다. 네, 제가 뛰는 걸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시월 말 말고 11월 2일 날 jtbc런으로 10km를 도전을 해야 돼서 미리 5km 정도를 뛰어봐야 되겠다 해서 찾아보니까 한글날에 한글런이 있어서 제가 세종시에 한글날에 오면 의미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뛰어보고 싶어서 신청을 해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처음 와봤는데 중앙공원? 세종중앙공원인데 날씨도 좋고 여기 자연도 좋고 제가 5km를 한꺼번에 안 쉬고 뛰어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지난번에 <laughs> 연습을 해야 되겠다 해서 딱 한 번 안 쉬고 5km를 뛰어봤는데 오늘 잘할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티셔츠 잘 만들었어요. 뒤에 런이라고 써있어. 사람 진짜 많네요. 와, 와. 그래도 뛰기 좋은 날씨라서 좋다. 이런 거에 한글 과자 부스가 하나 있대. 그래서 그걸 찾아야 돼. 와, 여기 재활 해주시는 분들도 있어. 마사지 받고 있어. 대박이다. 10km 뛰시는 분들이 먼저 출발하는 것 같고, 5km 뛰는 사람들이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나도 그 사진 찍고 싶은데.
하겠습니다. 5.15km 참가자 여러분께서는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출발지로 천천히 이동 바랍니다.
됐어? <laughs> 됐어. 가자. 출발합니다. 이제.
천천히 돼요. 포기만 하지 말아요. 포기하지 않고 천천히 걸어냅니다. 완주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미 시작이 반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저희 선수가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계십니다.
힘들었다. 그래도 한 번도 안 쉬고 잘 달렸어. 완주했어요. 우! <laughs> 기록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몇 분으로 돌아왔는지. 일단 안 쉬고 잘 뛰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한글 과자 그 부스에 와 있는데요. 여기 타일러랑 니디가 있어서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Hi 니디. <laughs> 5km 뛰었어요? 뛰었어요. 오, 엄청. 여기 한글 과자. 니디랑 타일러가 만든 한글 과자인데 이제 이마트에도 들어간대요.
너 이걸로 이름 만들어.
우와, 이마트에 들어갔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어, 노아로 만들어, 노아.
<laughs> 사장님, 그렇게 춤춰도 됩니까? 됩니다. 노아는 여기 이름을 만들어봐. 알았지?
노아로 만들어, 노아.
사장님, 그렇게 춤춰도 됩니까? 됩니다. 컨텐츠 위해서 다 됩니다.
하나, 둘, 셋. 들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맞아요.
하나, 둘, 셋.
아유, 5km도 쉽지 않아요. 5.15km를 제가 완주를 했습니다. 우! 근데 보통 5km는 이렇게 칩이 여기 있잖아요. 이거를 안 해줘요. 10km부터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글란은 5.15km도 칩을 해줘가지고 제가 기록이 나왔는데, 아쉬워. 39분 나왔으면 좋겠는데 40분 조금 넘었어요. 그래도 완주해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고, 네, 제가 한 달 뒤에 11월 2일 날 JTBC 마라톤에서 10km에 도전할 건데요. 한 달 동안 <laughs> 훈련을 해서 시간 기록 상관없이 그냥 완주하는 거를 목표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JTBC 마라톤에서 봐요! 바이바이!
무서워.
자, 장혁 씨 말고 아무도.
아직 안 나왔어요.
어쩌네요.